Hello hello 할로 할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할로 할로방. 예. 뭐랄까 좀 산뜻하게 안돼 안돼 그러면 안돼 안돼 이 노래 있거든요. 어쨌든 오늘은 향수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향수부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향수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 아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4개가 제 겁니다. 제가 쓰고 있는 향수고요. 요즘에는 제일 많이 쓰는, 그냥 나갈 때 외출할 때 쓰는 향수는 크리드랑 바이레도 블랑쉬. 요거는 와이프가 원래 쓰고 있었던 제품인데 여성분들이 많이 쓰는 제품이고요. 요게 헤어 제품도 있고요. 네, 바디로션도 요 향이 있어요. 저희는 바디로션을 요 바이레도 블랑쉬 제품을 썼다 그럼 향수도 요걸로 통일해서 뿌리는 편이고, 향기로워.
아, 오, 제가 좋아하는.
너무 향기롭죠? 약간 달콤한데 파우더 느낌도 나면서 그런 향입니다. 크리드는 와이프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 요즘 뭐 그런 얘기가 있대요. 크리드 쓰는 남자가 이상형이다. 솔드 아웃. 향이 좀 깊어요. 엄청 좋습니다. 아, 이거는 뭐, 이렇게만 맡아도 좋아. 좋지, 용묘하지. 그래서 저도 이거는 캐주얼 룩에는 잘 안 뿌리고 약간 갖췄을 때 조금 뿌리고 다니는 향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죠? 루이비통에서 만드는 향수 회사고요. 차링이라는 거고, 요거는 꽃향 같은 느낌인데 꽃향에서 약간 달콤한 느낌도 나는데 깊어요. 약간 과일향 나면서 좋지?
오, 오.
약간 가볍진 않아. 그래서 제가 맡아보고 약간 여성을 겨냥한 향수기는 하지만 너무 좋아서 제가 샀습니다. 큰 걸 살까 하다가 휴대하기 좋게 작은 사이즈를 샀고요. 아마 한국에는 안 들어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인터넷으로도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향수, 요거는 제가 또 맡아보고 구찌 블룸 아쿠아 디 피오리. 요즘 그냥 뭐 편하게 제일 많이 쓰는 향수인데 향도 좋지만 진짜 너무 좋다. 과일에서 시원한 향. 향도 너무 좋지만 볼이 돼 있어서 그냥 슥슥 이렇게 바르면 되는 거라서 뿌리는 것보다 확실히 그냥 날아가지는 않아서 좋고요. 간편해서 쓸 거고, 요거는 다 써도 제가 계속 구입해서 쓸 예정입니다. 좋아요. 요 두 향이 비슷한데 둘 다 꽃향 느낌이 나는데 이게 훨씬 좀 시원한 느낌, 여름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 요거는 조금 더 약간 봄? 그런 느낌입니다. 조말론, 이게 Wood Sage, It's Salt. 오, 좋아요. 오, 좋은데?
오, 좋다, 좋다. 좋아. 약간 과일 향이 나는데 시원해요. 시원한 과일 향. 여름 과일. 근데 수박 이런 종류는 아니고 약간 망고? 망고 느낌. 과일나무 향이라고 해야 되나? 과일을 뜯어서 맡았을 때 느낌보단 과일이 매달려 있는 나무를 맡는 느낌? 그런 느낌 같습니다. 요거는 Blackberry and Bay. 요것도 굉장히 많이 쓴다 그랬죠? 오! 확 훨씬 더 상큼해. 진짜 블랙베리 그 베리 향이 확 나네. 자, 그 다음에 걱정됩니다. 얼그레이 Cucumber. 얼그레이랑 오이가 섞였다는데 제가 오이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오이 향을 안 좋아하고 오이를 못 먹어요. 아, 오이 향이 안 나네, 안 나긴. 아, 이게 얼그레이 향이 확 더 센데 되게 이거 고급스럽네, 향. 오이 냄새가 아니라 시원함 있지? 아삭함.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좋네. 향 좋다. 제가 안 그렇게 생겼지만은 담배도 못 태우고요. 그래서 향이 되게 예민해요. 아, 좋습니다. 조말론. CK1. 뭐 이거는 제가 써본 적은 없지만 대학생들 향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 쏟았어. 아이! 이거는 향수라고 하기보다는 매력을 어필하기에는 조금 모자른 느낌? 이 향을 딱 쓰면 그냥 쏘쏘. 우와, 이건 아니고 참 되게 어디 거야 이 정도는 아니야. 그냥 그 냄새 금방 날아갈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괜히 했네. 냄새가 좀 바뀌어. 근데 뭐 은은하니 향수라기보다 body mist 느낌. 그래서 이 살향이랑 좀 잘 어울리는 느낌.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Clean Classic Warm Cotton. 뿌리니까 또 다르네. 이렇게 그냥 맡았을 때는 섬유유연제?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맡았을 땐 되게 상큼한 향이 확 나는데? 이거 좋다 이거. 비누 향인데 좀 상큼해. 어디 거냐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여름에 잘 어울려, 여름에. 아, 돌체앤가바나요. 라이트 블루. 이건 누구? 아, 유통기한은 아직 많이 남았는데. 잠시. 이 종이 냄새를 못 이기는데? 얘가? 아, 알코올 냄새 너무 갖다 댔다. 저 조금만 날려야겠다. 시원한 거구나. 확실히 약해요. 그리고 이게 금방 날아가지, 향.
네네.
그럴 것 같습니다. 찬정이가 갖고 온 거 중에서는 블랙베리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오히려 이거보단 CK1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향이 애매모호해요. 옅다고 그래야 되나? 내가 생각하는 향수는 향이 퍼져나가는 것도 괜찮지만 은은하게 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무슨 향수를 뿌렸는지 멀리 있는 사람도 쟤 때문에 향수 냄새 라고 느끼는 것보다는 그냥 쓱 지나쳤을 때 싹 은은하게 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향수가 아니. <laughs> <laughs> 네. 아, 웃기네. 그 다음에 바이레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집시워터. 달콤합니다. 달콤한 향이고, 바닐라 향이고, 팬케이크, 푸딩 팬케이크 같은 거, 거기 위에 올라간 생크림 이런 느낌 있지. 약간 와플 좋아요, 바이레도. 자, 이제 딥티크 럼브르단노. 제가 딥티크라는 브랜드는 좀 오래됐는데 배우 박보영 씨가 생일 선물로 딥티크 향수를 사줘가지고 어떤 향 좋아하냐고 물어봐서 시원하고 달달한 향을 좋아한다고 해서 딱 어울리는 향을 사줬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꽤 썼었는데 야생 장미 향이 나네. 뿌리 냄새 같은 게 난다니까. 나 맡아봐, 진짜로 나무 뿌리 냄새 같은 게 나. 이 향 되게 좋다. 들 냄새가 나. 자연 냄새가. 그치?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이거 뿌리는 남자 사길래, 이거 뿌리는 남자 사길래. 좋다. 이 향 되게 좋네요. 그 다음에 템포. 아, 이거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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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향이야. 남자들이 엄청 많이 쓰는 향. 그치? 이건 딱 남자 향수. 이게 상남자입니다. 딱. 남자 스킨향. 딱. 근데 저는 이런 진한 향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거보다는 저는 이 럼브라노 템포보다는 저는 약간 남성적인 거보다는 약간 중성적인 걸 더 좋아해요. 템포 같은 마테차 향은 저에게는 너무 셉니다. 남자 스킨 이런 것도 너무 세요. 제가 원래는 그것도 갖고 오려고 그랬어요. 집에서 데오도란트 내가 쓰고 있는 거. 저는 이솝 걸 쓰는데 그게 향이 되게 약간 겨드랑이에서 약간 꽃향기 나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거기에 맞는 약간 바디 제품 느낌의 <laughs> 왜요? <laughs> 바디 제품이 유명한 회사 거의 데오드란트를 쓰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야 조금 괜찮아요. 제가 만약에 향수를 하나 사라 그러면 남자분들은 요거 되게 좋아요. 야생 장미 냄새라고 그러는데 야생 장미라고 하면은 확 와닿지 않잖아요. 근데 풀내음과 꽃향기가 같이 섞인 느낌. 근데 막 단 향이 아니라 약간 시원하면서 자연 친화적인 향이 납니다. 네. 근데 되게 세지도 않고 스킨 냄새도 아니고 그래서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에게는 이건 아닙니다. 이거 쓰러져. 이건 왜 이렇게 자꾸 쓰러지냐. 이건 아니야. 자, 클린 클래식 웜 코튼. 이 향은 이렇게 맡으면 섬유유연제 향이 나는데 뿌리면은 그보다 훨씬 시원해요. 섬유유연제와 향수의 결합, 은은하면서 되게 시원한 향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얼그레이와 오이가 섞인 향수인데 얼그레이의 잔잔한 향이 훨씬 더 세요, 오이 냄새보다는. 그래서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맡고 할 정도면 좋습니다. 예. 이렇게 들고 맡는 것보다 뿌려서 맡는 게 훨씬 좋고 시원해요. 얼그레이처럼 고급스러운 향이 나면서 시원한 향이 나서 이런 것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약간 발랄하다면 요거는 약간 뭐 스카프, 실크 스카프를 맨 느낌? 두 향수를 추천드립니다. 조말론은 20만원대까지 올라갔나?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게 왜 다 쓰러져 있냐?
자기가 좋아하는 향을 찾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큰 획을 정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달달한 게 좋아, 나는 조금 더 시크한 게 좋아, 뭔가 시원한 게 좋아, 이렇게 섹션을 정해놓고 가서 그거를 추천해달라고 하면 직원들이 좋은 향으로 추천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브랜드를 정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향을 얘기하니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좀 귀엽게 되네. 어쨌든 이상 기방시였고요. 감사합니다. 또 봬요. 할로할로방.